차가 방전됐지 뭐예요? 하하하. 방금 DB손보가 다녀가셨고요. 알바 끝나자마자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배터리 갈고 지금 거의 오십 분째 시동 켜놓고 차 안에서 음악 듣고 있습니다. 음, 나름 나만의 시간. 괜찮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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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교살이 이렇게 평소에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음, 음. 아, 이렇게 있으면 너무 무표정인 얼굴인 것 같은데 애교살이 음, 이렇게 있으면 되게 선한 사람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음. 아, 쌍꺼풀이 한쪽이 먹혔어요. 먹힌 지 오랜데 거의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쌍꺼풀을 할 생각은 없거든요. 왜냐면 나름 이 짝눈을 즐기고 있어요. 왜냐면 주지훈 님도 되게 짝눈인데 매력 있으시잖아요. 약간 여자 주지훈이라고 생각하면서 짝눈을 즐겨보고 있는데 사실 이쪽이 풀리고 이쪽이 그냥 쌍꺼풀 있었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왜냐면 거울샷 찍을 때 핸드폰을 이렇게 가리거든요. 그러면은 쌍꺼풀이 있는 눈이 차라리 거울샷에 나오면 좀 더 예뻐 보이는데 무쌍이 음... 에... 마음에 들긴 해요. 에. 왜냐면 양쪽 다 쌍꺼풀일 때는 조금 부담스러운 눈이었던 것 같아요. 헐, 진짜 하면 안 되겠다. 그냥 이, 이렇게 살게요. 음. 눈깔 주는 방. <laughs> 오엠지. 저는 언제쯤 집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음.
빠져들어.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자취하는 집이 아니라 조금 창피해요. 뭔가? 너무 귀엽죠? 제가 어깨가 넓기 때문에 웬만한 니트들이 방방하게 예쁜 핏이 안 나오거든요. 하, 방방하게 귀여웠으면 좋겠는데 별로 귀엽지 않으면 반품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온전히 저의 체형 때문이기 때문에 일단 패스. 두 번째 거는 아, 이번에 티를 많이 샀는데 티가 제가 이런 간절기 입을 티가 없는 거예요. 하나씩 입어봐야겠다. 이쁘겠다. 제가 입어보고 다시 켜보겠습니다. 짠! 어떤가요? 근데 약간 제가 남들보다 좀 뼈대도 있고 체격이 큰 편인데 확실히 쨍겨요. 이게 한 번에 막 헐 잘 들어가는 잘 그런 신축성 있는 소재가 아니라 몸에 딱 맞는, 어, 뭐라 해야 될까? 딱 이렇게 올릴 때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스타킹 마냥 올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만큼 째어요. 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 아 맞아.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X자로 감아서, 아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니겠다. 이렇게겠다. 음, 잠시만요. 아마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이제 이런 리본 느낌을 내는 티입니다. 이런 기본 간절기 티가 제가 진짜 없는 거예요. 근데 또 이런 계절이 막 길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막 엄청 비싼 옷까지는 필요가 없었고 그냥 딱 몇 번 질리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간절기 옷이 필요해서 사봤습니다. 아, 일단 이건 마음에 들어요. 다음 거 가져볼게요. 두 번째입니다. 일단 이거 되게 마음에는 들어요. 근데 조금 저한테는 크롭이다. 왜냐면 제가 일반 여자들보다 흉, 흉통이 좀 큰 편이고 뼈대도 있는 편이라서 보통 제가 기본 티 좀 작게 나온 거 입으면 거의 크롭이 돼버리거든요. 역시나 크롭인데 그래도 니트라 쭉쭉쭉쭉 내려, 내려서 늘려버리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게 앉아있어서 그럴 수 있는데 서, 서서? 아, 카메라 구도가 예. 근데 이 정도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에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너 뭐 자켓이나 뭐 아우터 안에 이너로 입어도 더울 때는 벗고 입으면 이렇게 목폴라만 보이니까 겨울 같고. 어, 이거 되게 단아해 보이네요. 밑에 청바지 없이 이렇게 위에 보고 밑에 니트 치마 이런 거 입으면 단아해 보일 것 같아요. Good! 마지막 제가 가장 기대했던 니트인데요. 생각보다 이렇게 되면 제가 생각했던 핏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서 반품을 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음, 사실 색감은 마음에 들거든요? 버터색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좀 따뜻하고 단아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좀 선한 느낌의 색상이잖아요. <laughs> 선한 거 되게 좋아하네. <laughs> 이거는 사실 어떻게 입으려고 했냐면 이거 말고 완전 찐청 나팔바지에다가 좀 더 이게 커서 방방한 느낌으로 좀 세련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의 진짜 그런 정석으로 입고 싶었는데 조금 더 대신 이게 방방하게 큰 느낌. 그냥 진짜 아무거나 툭 걸쳐 입은. 그리고 이 안에 반팔 라운드 티 같은 거를 좀 더 보이게 입어줘서 진짜 막 꾸미지 않았는데 뭔가 멋스럽다. 약간 이렇게 입고 싶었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보기에는 그냥 엄마가 사준 옷 입은 아이 같아가지고 좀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아 이건 진짜 제가 생각한 체형 그게 너무 아니긴 해요. 좀 더 이렇게 와, 와, 허벌레 허벌레 내려온 느낌을 원했어가지고 이거는 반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그래서 파우치가 이렇게 됐어요. 범인은 이 자식. 뚜껑이 열린 거죠? 에휴, 뚜껑 열린 김에 오늘은 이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뭔가 팔레트 쓰기 귀찮은 날이라서 고고싱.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알바하는 데 앞에서 고양이 간식을 좀 사올 건데요. 내일 만나는 대리님 키우는 야옹이들 먹을 간식을 좀 사보겠습니다. 늦어서 바이.
이거는 제가 내일 친한 대리님을 만나는데 대리님이 항상 만나러 올 때마다 선물을 주시거든요. 근데 또 내일 만나러 가는데 제가 빈손으로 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바하고 있는데 바로 건너편에 견생양품이라고 이십사 시 무인 그런 애완동물 관련된 거? 그런 펫샵? 그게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애완동물을 키우진 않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어쨌든 그래서 대리님이 양이 두 마리를, 양이 두 마리를 키우거든요. 그래서 사와봤어요. 일단 귀엽고 신기한 것부터 사와봤는데 이거는 원래 반려동물들은 물을 따로 먹나요? 저는 이거 처음 들어가지고 신기해서 사봤어요. 어쩌면 사람 물보다 비쌀지도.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봐봐요. 여기는 반려동 음용수래요. 발, 아, 반려동물 음용수구나. 아, 원래 반려견 이렇게 돼 있으면 저는 강아지한테만 먹어야 되는 건 줄 알고 안 살 뻔했는데 반려동물이었구나. 그래서 이 고양이 보고 샀거든요. 저는 애완견을 키워본 적이 없어서 이런 거 잘 혹시 실수할까봐 구분을 못할까봐 다 고양이 그려져 있는 것만 최대한 샀어요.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후기는 대리님한테 제가 들어볼게요. 이게 뭔지 모르겠다. 아, 이나바, 이나바차오 추르비츠 가다랑어. 고양이가 가다랑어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가다랑어 들어간 제품이 많더라고요. 과자 같죠? 이거는 사료 같기보다는 바삭바삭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캣닙볼. 공 굴리는 고양이 캣닙볼. 고양이가 캣닙을 좋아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캣닙이 이렇게 볼이 될 수 있는 소재인가요? 애초에? 이 볼이 뭐, 먹는 건 아니죠. 그냥 씹고 굴리는 장난감인 거죠. 아니, 초점이 무슨 일이야? 잠시만요.
캣닙볼. 이것도 유효기간이 있나? 입에 넣는 거니까? 와, 진짜 근데 너무 고양이 알못이지만 일단 귀여워서 샀어요. 그리고 이것도 뭔가 일본어 써있는 게 뭔가 전문적인 느낌 나잖아요. 뭔가 일본이 음식을 잘 만드니까 이런 사료 같은 것도 잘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런 일본어 써있는 것도 좀 많이 집었는데, 이나바 금빛 옥수, 아, 금빛 육수 컵 가다랑어. 이것도 가다랑어네? 참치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나바라는 데가 좀 잘 만드나 봐요? 이것도 이나바, 맞아. 이것도 이나바인가? 이것도 이나바네요. 이것도 약간 우리 편의점에 이런 거 팔잖아요. 편의점 파는 거랑 좀 다르게 생겼어. 이렇게 뜯어먹는 요플레처럼 생긴 거는 처음 보거든요. 이게 지금 일제여서 처음 보는 건가? 이나바, 트윈컵, 참치, 닭가슴살, 가다랑포. 아, 너무 귀여워. 다 섞어놨나 봐요. 저 지금 새벽 두 시예요. 근데 배가 고파서 집에 차돌 숙주 볶음이 있길래 바로 데워왔어요. 솔직히 이거 안 좋아하는 사람 거의 없지 않나요? 그리고 집에 냉장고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컵 와인인데 너무 귀엽죠? 딱 이렇게만 먹고 끝내보려고요. 일단 목표는 그래요. 뭐 더 먹을 수도 있겠지만 영상으로는 안 나올 거니까. 아, 지금 가족들이 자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티비로 조그맣게 들어가지고 영업 중 볼 거예요. 영업 중에 곽범님이 너무 웃겨요. 지금 이십 분 정도 보다 만 게 있어서 이십 분 만에 다 먹고 치우겠습니다. 잘 자세요. 화이팅! 아니 화이팅! 주무세요.